자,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좀 고급 세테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법상 우리가 이론적으로 보면은 절세가 있고 조세회피가 있고 탈세가 있고 조세 포탈 부분으로 처벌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절세라는 것은 합법적인 거죠. 세법이 정한 내에서 합법적으로 세금을 줄이는 거고, 조세회피라는 것은 이제 어떤 세법이 예정하지 않는 법의 흠결을 이용해서 세금을 줄이는 거고, 탈세는 이제 단순하게 우리 세금을 탈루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사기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세금을 회피하는 경우, 즉 허위 기부금 영수증을 제출하는 경우가 이제 조세 포탈범에 해당되는 거죠. 형사처벌 대상입니다. 또는 가짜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거나 이런 걸 이야기하죠. 그런데 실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 조세 회피입니다. 조세 회피. 조세 회피를 과세관청에서는 안 좋은 시각으로 보고 납세자는 합법적인 절세의 시각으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마이클 잭슨이 옛날에 한국의 국내 공연할 때 법인으로 만들어서 공연을 했죠. 그래서 세금 한 푼도 안 냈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면은 세금을 내는데, 수십억을 내는데 법인으로 해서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갔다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한국에서 보면은 조세회피고 마이클 잭슨 입장으로 보면은 절세라는 겁니다. 합법적인 절세라는 거죠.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옛날 86년인가 현대그룹 세무조사 때도 현대그룹에서 세무사를 당했는데 그 부분도 부당행위 계산 부인으로 이제 이렇게 국세청에서 이 거래는 비정상적인 거래다 해서 이렇게 조세회피적인 시각으로 과세를 했는데 실제로 현대그룹에서는 합법적인 절세다. 법이 잘못됐다. 법의 흠결을 내가 공부를 잘해서 계약액을 세금을 부과 안 받는 계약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거래를 해가지고 합법적인 절세다 이렇게 주장해서 최종적으로 대법원에서는 현대그룹이 이겼습니다. 예, 1,000억 이상을 환급받았죠.
그런 것 같이 이 조세 회피와 탈세는 구분이 애매하다. 그래서 우리가 테니스 우리가 힐리 전 영국 재무장관은 조세 회피와 탈세의 차이는 뭐 감옥배에서의 두께의 차이다. <laughs> 그런 표현도 했습니다. 상당히 구분하기 힘들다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조세 회피는 국세청 입장에서는 안 좋은 시각으로 보는 거고, 납세자 입장에서는 합법적인 시각으로 보는 거고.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국세청에서 이제 역외 탈세라 가지고 해외에 이제 탈세를 도와주는 조세 회피에 대해서 자문하는 세무대리인을 이제 처벌하자 이런 이제 어떤 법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세미나를 했는데 제가 거기에 토론자로 참석했었죠. 거기서도 이런 시각이 두드러지게 나타났습니다. 예. 조세 회피를 자문해주고 돈을 버는 직업이 세무대리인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처벌하려는 것은 부당하다, 이제 이런 시각들이 있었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뭐 탈세의 경우에는 우리 연말정산에서 탈세를 하게 되면은 가산세가 다른 세무보다는 실무적으로 보면 낮습니다. 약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뭐 상위나 기타 부정한 방법으로 조세 포탈한 경우에는 가산세가 아주 무겁죠. 예. 부당과소 시공 가산세가 40%, 일반적으로 그냥 부당하지 않으면 한 10%입니다. 예. 그런데 납부 불성실이라는 것은 세금을 늦게 냈는데 이자가 연 10.95% 물어야 되고, 또 벌금도 포탈세액에 뭐 특가법이 적용되면은 아주 무겁게 또 물어야 되고 징역도 당하게 되고, 그래서 조세 포탈범으로 걸리면은 모든 사람이 벌벌 떨죠. 예. 그래서 기업주들이 아주 무서워하는 것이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죠. 처벌이 아주 강도 높습니다. 정말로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보다 더 무서운 처벌을 세법에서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살인죄는 벌금하고 징역하고 병간을 안 하지만은 조세 포탈보다 벌금도 물리고 감옥 사이도 이렇게 시킬 수 있도록 법이 되어 있어요. 더 무겁게 처벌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납세자 입장에서 상당히 불합리하죠. 그래서 납세자는 법에 의한 정당한 세금만 납세할 권리가 있는데 우리 한국납세자연맹에는 이 조세 회피도 하나의 절세의 범주에 속한다. 포괄적으로 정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세법 해석, 지금부터 볼 거는 세법 해석에 다툼의 소지가 있거나, 즉 국세청 입장에서는 가능하면 세금을 많이 걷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납세자에게 불리한 유권 해석을 가끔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납세자는 그러면 소득공제를 받아야 되느냐 안 받아야 되느냐 판단하는 기준은 소득공제를 받을 때 세무조사를 당해서 추징될 가능성이 몇 프로인가, 또는 내가 세금을 부과받을 때 소송을 해서 이길 가능성이 몇 프로냐, 이런 걸 따져서 소득공제를 받을지 안 받을지를 결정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부터 국세청에서는 소득공제가 안 된다고 유권해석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 정도면은 소득공제의 추진 가능성이나 소송했을 때의 승소 가능성에 비춰볼 때 공제받아도 큰 문제가 없지 않는가 하는 부분들을 제가 사례를 들겠습니다. 소득이 있는 아버지와 같이 사는, 즉 소득이 없는 어머니를 내가 공제받아도 되나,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아버지가 소득이 있다는 거죠. 여기도 사례도 나갔지만 아버지가 1년에 800만 원의 소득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도 국세청 유권해석은 어머니를 아버지가 부양하기 때문에 따로 사는 아들이 공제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하는 유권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납세연맹에서는 아버지가 어머니 공제를 안 받는다 그러면은 공동 부양으로 봐서 따로 사는 자녀가 어머니 공제, 기본공제나 신용카드 공제를 받아도 된다, 이제 이렇게 유권에 우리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득이 있는 형제와 거주하는 부모님이 있으나 그 형제가 부모님 공제를 받지 않는 경우에 내가 받을 수 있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국세청은 소득이 있는 형제와 같이 거주를 하는 형제가 부모님을 이렇게 생계를 부양하는 걸 보고 따로 사는 우리가 자녀들이 공제를 받을 수 없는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한국납세연맹에서는 공제가 가능하다 이렇게 설명하죠. 즉 형제 자매끼리 이렇게 이중 공제를 받지 않는다면은 공제 받아도 되고, 이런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추진 가능성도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다른 형제가 공제받지 않는 조부모를 내가 공제받아도 되나. 그래서 이 국세청에서는 실제적으로 자녀가, 즉 손자, 손녀가 할머니를, 즉 조부모를 공제하는 것은 조금 예외적인 상황이죠. 예, 자녀가 부모를 부양하는 건 당연한데 조부모는 아버지가 부양하는 게 원칙이죠. 그래서 공제 요건을 좀 까다롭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삼촌이 재산이나 소득이 많은 경우에는 삼촌이 부양한 거로 간주를 한다, 막 이런 이야기죠. 그렇지만 연말정산 이제 실무에서는 뭐 이중공제만 받지 않으면은 뭐 손자, 손녀도 조부모를 공제받는 것은 크게 문제가 없고, 현재 추진 가능성도 크게 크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놓친 공제, 과거 2005년부터 2009년간 놓친 공제를 환급 신청하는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심사를 하기 때문에 공제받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즉 조부모를 과거 놓친 거를 통해서 공제받으려면은 통장으로 뭐 생활비를 보내드리는 기록이나 그리고 할머니 뭐 전화요금이든 수도요금이든 생활비를 직접 대납한 그런 영수증이 있으면은 공제가 가능하지만은 그런 것이 없을 경우에는 공제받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부모님이나 그 다른 형제가 공제받지 않은 대학생인 형제자매가 있는 경우, 예, 내가 공제받아도 되는 거죠. 예. 즉 이런 경우에는 특히 이제 이렇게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퇴거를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 실제적으로 내가 동생 등록금을 대주고 있어도 국세청에서는 결혼 전에 물론 뭐 등록금 내준 거는 공제가 되지만 결혼 이후에 이제 등록금을 대준 거는 일시 퇴거로 보지 않고 공제 안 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좀 불합리하죠. 예. 그래서 결혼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일시퇴거하고, 예, 형님이 이렇게 등록금 대주시면 공제를 해주는 게 맞는데 공제를 안 해준다는 부분도 상당히 부당합니다. 예. 그래서 만약 형제 자매가 대학생이고 있는데 부모님도 공제받지 않고 있다. 그러면은 사실 내가 공제받아도 큰 문제는 발생을 안 합니다. 현재까지는. 예, 다음번. 앞에 잠깐 설명했죠. 부모님이 공무원연금을 받고 있는데 내가 공제받아도 될까? 국세청에서 예를 들면은 부모님이 교사 생활을 몇십 년 해서 현재 공무원연금을 200만 원을 받고 있는데 내가 공제받아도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면은 공제 안 된다고 답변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부모님이 공무원연금 200만 원으로 충분히 독립적인 생계가 가능하다는 거죠. 즉 자녀의 생활비가 없더라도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제를 받을 수 없다고 국세청의 요건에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공제받아도 즉 대부분이 이제 분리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소득을 보지 않는다 그렇죠, 세법상. 그래서 일일이 국세청에서 근로자들을 일일이 세무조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공제받아도 현재 시점에서는 추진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 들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국세청의 추진 가능성이라는 것은 항상 유동적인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국세청도 계속해서 연구를 하겠죠. 그래서 국세청 TIS도 계속 진화를 하고 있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추진 가능성이 낮다고 해서 언제까지 추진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할 수는 없겠죠.
그리고 여기도 봤을 때 부모님 수술비를 삼형제가 200만 원씩 부담했는데 기본공제를 받지 않는 차남이 의료비 공제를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물으시죠. 현재 국세청은 기본공제를 받는 형제가 부모님 의료비를 공제받아야 된다. 자기가 부담한 것만 200만 원만 이렇게 유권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삼형제가 똑같이 200만 원씩 부담했는데 왜 나는 공제 안 해주냐? 공동부양으로 봐서 각각 200만 원 공제해줘야 되지 않냐? 이렇게 이제 납세자들은 억울하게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이 소송에 갔을 때 누가 이길지는 소송에 붙어봐야 합니다. 사실상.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공제 받을 때 추징 가능성이 몇 프로냐, 또는 추징 시에 가산세가 몇 프로이냐, 따라서 우리가 우리 의사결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정산 때 공제 누락으로서 추징될 때 대부분이 악의적인 게 아니라면 가짜 영수증을 제출하지 않거나 악의적인 게 아니라면 지금같이 세법 해석이 있어서 의심이 있는 이런 경우에는 보통 가산세가 10%입니다. 예, 다른 세목에 비해서는 아주 낮기 때문에 공제받아도 위험은 굉장히 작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 치료비를 남편 카드로 결제했다. 맞벌이 부부인데. 예. 근데 아내가 공제가 가능한가? 국세청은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에도, 자, 맞벌이 부부는 의료비를 몰아서 공제가 가능하다 그랬죠. 유리한 쪽으로. 그런데 카드로 결제한 경우에는 카드 명의자가 공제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억지 주장을 좀 유권 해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부부가 결혼 이후에 번 소득은 누구 소득이죠? 민법상 공동소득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혼하면 재산 분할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근데 맞벌이 부부가 구분격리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남편 얼마, 남편 통장에서 뭐 얼마, 아내 통장에서 얼마, 예. 이렇게 가계를 꾸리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에 누가 누구 카드로 결제하느냐, 즉 누구 돈으로 지불하느냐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좀 부당하다, 유권 해석이. 이런 경우에는 소송을 했을 때 이길 가능성도 상당히 높고, 그리고 공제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현재 국세청 전산망에서는 현재 자동 적발되는 항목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